제가 만약에 고음을 내고 싶으면 고음을 먼저 내서 만들어진 톤을 완성시켜 놓고 로우까지 내려와라요.
음.
아, 고음을 만들어 놓고 아 이러면 이어졌잖아요. 그럼 내 지금 로우는 어디에? 아, 아가 원래 저희 로우지만 아, 이 로우를 써야만 아 이어질 수가 있다.
음. 음. 음.
이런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.
아.
그러니까 여러분이 내추럴 톤으로 고음을 내고 싶다면 내추럴 톤 안에서 최대한 해결을 할 것. 근데 이 전제 조건이 통하지 않는 게 테너. 어차피 내추럴 톤이 얇으니까 하이까지 이어져도 똑같은 소리가 나올 수 있다예요.
음.
결국에 우리가 어떤 발성법으로 고음을 낸다라는 걸 공부한다라는 건 남자는 테너를 따라하는 거고 여자는 소프라노를 따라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쵸. 소프라노 따라.
근데 그래도 되고 안 그래도 된다.
음.
왜냐면 어 나는 근데 굳이 그렇게 고음까지 막 안 뚫을 건데 그냥 건강한 톤에서만 노래할 건데 그럼 안 하셔도 돼요. 이건 선택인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 영상을 보는 삼십사만 명의 구독자들 중에 삼십삼만 오천 명 이상은 어쨌든 고음을 내고 싶어 한다고 했을 때를 위해 얘기해 드린 거니까 이거는 여러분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 음. 음.